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카르다노 에이다 holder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카르다니안 에이다 광신도 에이다 추종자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마이크 바꿨어요. 예, 댓글로 아우 너무 목소리가 안 좋다고, 예, 그지 같다고 목소리가, 예, 그래서 예, 마이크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예, 카메라도 바꿀 거예요. 예, 내일 도착할 거니까 <laughs> 예, 이해해 주시고, 예, 자, 에이다 조정장 왔습니다. 드디어. 예, 조정장 원, 조정은 대체 언제 올까 했는데, 예, 조정 왔습니다. 예, 제가 오늘 월급날이라서 예, 마침 때마침 이때 풀매수 했습니다. <laughs> 예, 월급 다 썼어요. 예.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게 그 카르다노랑 이더리움 비교하는 그냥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차피 뭐 인터넷 가면은 뭐 위키피디아, 뭐 나무위키 이런 데서 많이 있겠지만, 네, 좀 제가 이더리움은 어떻고 카르다노는 어떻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명색 유튜버니까 그래도 <laughs> 예, 유튜버고 카르다노, 카르다노 좋아하는 카르다니안이니까, 예, 영상 한번 차, 살짝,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음, 자, 피피티로 바꿔볼게요. 자, 폰 누르고 짠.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잘 들리죠? 예. 아, 인풋 아웃풋. 예. 카르다노. 예, 개발사. 예. 씨이오는 찰스 호스킨슨이고요. 예. 그 이미지 제가 따가지고, 예, 그냥 붙여넣겠습니다. 예, 발표자 에이다 전세계 통합자산 추진위원장, 발표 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예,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 제가 그 쓴 숫자는요, 수치는 어, 대, 대략해서 쓴 숫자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기준 이더리움 카르다노 비교 분석, 예, 자료. 예, 이더리움 시총 한화 약 사백오십칠조 원, 예, 그리고 카르다노는 한화 약 백육조 원입니다. 예, 한 네 배 정도 차이가 나죠. 예, 상장 기간, 예, 이더리움은 이천십오 년 팔월, 지금으로부터 한 육 년 정도 됐네요. 음, 예, 오래됐네요. 예, 카르다노는 이천십칠 년 시월, 예, 한 삼 년 십 개월 정도. 최초 상장은 비트렉스에서 했다라는 거. 예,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도 이쯤 했었을 거예요. 이천십팔 년도 초반인가? 어, 말인가 그때 했을 것 같고. 시작가, 어, 삼천 원 시작해서 약 삼백팔십만 원.
천이백오십 배가 예, 올라왔고, 카르다노는 이십사 원에 시작해서 삼천백 원, 예, 하나로 치는 거예요. 이거는 예, 약 백삼십 배. 이 수치적으로 차이가 조금씩은 있으니까 어, 대충 이 정도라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물량은 정확합니다. 물량은 이더리움은 발행 제한 없습니다. 예. 현재 발행량은 일억 천육백오십육만 팔천사백오십팔 개. 예. 자, 카르다노는 사백오십억 개 총 발행량, 예, 유통량은 삼백십억 개라는 거. 예. 자, 그리고 이더리움 플랫폼, 카르다노 플랫폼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대표 코인은 이더리움은 대표 코인 이름이 이더리움이 아니라 이더입니다. 이더. 그냥 이더. 예, 이더라고 하고, 카르다노는 대표 코인 이름이 에이다라고 하-, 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그 공식 규약 프로토콜이 있어요. 프로토콜이 이알씨 이십이라는 프로토콜이 있고, 이알씨 이십 프로토콜 기반으로 나온 토큰들이 엄청나게 많다. 예. 수많은 토큰들이 존재한다. 예. 그것들은 뭐 업비트 가면 많이 있습니다. 이알씨 이십 기반인지 뭐 그냥 다른 기반인지 나와 있어요. 정보 보면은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카르다노는 에이다 대표 코인 에이다 하나 있지만 이제 smart contract hard fork로 하고 나서는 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무슨 토큰들이 어떻게 발, 발행될지 모릅니다. <laughs> 예, 그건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야, 자, 그 다음에 증명 방식. 예, 이더리움은 좀 오래됐죠. 예, 비트코인 따라갔죠. 피오더블유 작업 증명 방식. 예, 이더리움 이 점 영에서는 피오에스로 전환했지만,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예, 피오더블유는 쓰리디 그래픽 카드, 예, 지피유에서 이제 연산 처리를 해서, 어, 계산을 해서 채굴하는 방식이고, 카르다노는 지분증명 방식입니다. 피오에스라고 하는데, 어, 일반 지분증명 방식이 아닌 오피오에스, 우르보로스 지분증명 방식이라는 걸 채택했습니다. 아, 우르보로스 지분증명 방식이라는 거는, 어, 위임을 합니다. 풀에다 노드를 위임을 해서 위임을 한 지분을 독점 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랜덤성을 두고 지분 증명을 하는 방식이니, 예, 그렇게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발표를 안 해봐가지고 나 진짜 나 유튜브 하면서 발표하게 됐어. 나 진짜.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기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더리움 플랫폼, 카르다노 플랫폼, 주 개발 언어. 자, 이더리움은 구글에서 사용하는 지오라는 고라는 언어, 그리고 러스트, 그 다음에 C 플러스 플러스, 파이썬 이렇게 있고요. 카르다노는 하스켈 하나입니다. 주 개발 언어 하스켈 하나인데, 이 하스켈 언어가 함수형 언어예요. 숫자 계산에 능한 language입니다. 예, 그래서, 어, 실제로 금융산업에서도 쓰이고 있고 보안성과 정확성이 확실한 그런 language예요. 그, 그럴수록 어렵겠죠. 코딩이 어렵겠죠. 예.
어, 그렇게 되겠고, 이제 중요한 거는 하스켈 언어로 사용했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반 개발자들이 디앱, 탈중화 앱을 개발하는 게 그게 문제예요. 그거를 어떻게 개발하느냐 문제인데, 이, 이 다음 요, 요거 문제인데, 자, 이더리움은 솔리디티라는 언어 하나가 있어요. 그 솔리디티 언어 하나로 어, smart contract 토큰들을 개발해 나왔고, 그게 지금까지 예, 표준으로 사용되어 왔어요. 왜냐? 이더리움밖에 smart contract 할 수 있는 게 없거든. 다른 거 있어도 여기 이더리움 따라갈 만한 게 없거든. 그런데 이제는 카르다노가 왔다. 예, 에이다가 아닙니다. 카르다노 플랫폼입니다. 카르다노 플랫폼 안에 에이다가 있는 것이 뿐이고요. 예. 자, 카르다노 디앱 개발 언어는 무엇이 있느냐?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파이썬, 자바, 자바스크립트, C 플러스 플러스, C샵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존의 language를 쓰고 있던 컴퓨터 프로그래머들은 이 언어만 알고 있으면은 그냥 개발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네, 파이썬, 자바, 자바스크립트, C 플러스 플러스, C샵 이것만 알면은 이 엘엘브이엠이라는 컴파일러가 있습니다. 얘네들이 컴파일을 해줘서 가상 머신에서 구동돼서 language로 하스켈 언어로 전달해서 구동 가능할 수 있게끔 그 만들어주는 게 중간자 역할을 하는 게 플루투스라는 예, 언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플루투스만 있느냐? 아닙니다. 케이이브이엠이라는 언어도 있습니다. 케이이브이엠이라는 건 무엇이냐? 언어가 아닙니다. <laughs> 케이이브이엠입니다. 예, 이 뜻이 공식 검증된 이더리움 가상 머신인데 이것이 무엇이냐? 기존에 쓰고 있던 솔리디티 언어 language 개발자들이 그냥 그냥 와서 쓰면 돼요. 똑같아요. 예. 가, 가상 머신으로 이더리움 솔리디티를 쓸 수 있게끔 카르다노 플랫폼이 만든 거예요. 야, 이더리움 개발자도 와. 우리서 만들 수 있으니까 너네도 와가지고 같이 만들자. 예. 그리고 저 자바 할 줄 아는 사람 다 와. 우리 뒤에 같이 개발하자. 이 얘기입니다. 예. 이 카르다노 플랫폼과 이더리움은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 뭐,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우리 스마트폰 있잖아요. 스마트폰 보면은 앱스토어가 있잖아요. 앱스토어에서 우리가 앱들을 다운받잖아요. 그쵸? 그 앱스토어가 카르다노 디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디앱들이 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안에서 쓸 수 있는 언어들, 예, 이렇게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language가 많으면은 손쉽게 접근이 가능하니까 사람들이 개발을 많이 하고 탈중화 앱 쏟아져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런 기대감에 사람들이 카르다노에 지금 올인을 하고 있다라는 거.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이더리움을 뭐 투자하라, 카르다노 투자하라 말 안 하겠습니다. 예, 본인이 생각해 보세요. 어떤 게 투자 가치가 있는지. 다음.
어, 장단점 비교를 하겠습니다. 장단점. 네, 이더리움, 카르다노. 예. 이더리움의 장점이, 최대 장점이 무엇이냐? 이더리움 최대 장점. 일 세대 smart contract 개발자다. 예. 일 세대 smart contract 개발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선점 우위 효과라는 거를 안 가질 수가 없어요. 예. 일 세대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요 칠십 퍼센트 이상 다 디앱 시장 갖고 있단 말이야. 이미 갖고 있으니까는 너네들 옆에 와봤자 야, 카, 카카오톡 있는데 뭐 네이트온 뭐, 뭐 라인 되겠어? 안 됩니다. 예. 그런 마인드로 지금 <laughs> 갖고 있는 게 이더리움이겠지만, 예, 현재로서는 <laughs> 예. 카르다노의 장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금융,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융산업에 최적화된 언어다. 예, 금융산업이면은 뭐 숫자 계산 이런 게 칼같이 돼야겠죠. 예, 그리고 이 카르다노 하스켈은 실제 금융산업에서도 쓰인다. 예. 아, 아까도 말했던 내용이 있네요. 그냥 보안성과 명확성이 높고 소수점 한 자릿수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연산 처리가 가능하다. 예, 카르다노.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언어로 개발 접근성이 쉬워 대중화를 이끌 수 있다. 그리고 수많은 디앱이 쏟아질 예정이다. 자바, 자바스크립트, 파이썬, 뭐 C샵, C 플러스 플러스 할 수 있는 사람 다 와. 솔리디티도 와. 네, 우리 개발해. 우리 걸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 만들어 하고 있는 거예요, 쟤들이. 예. 그리고 마지막 양자 컴퓨터. 예. 슈퍼컴퓨터라고 하죠. 예. 이 컴퓨터로도 이제 대응이 가능하게끔 그걸로 양자 컴퓨터로 해킹을 시도한다. 뭐 이런 거를 대응할 수 있게끔 개발이 진행 중이라는 거. 예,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의 단점. 음, 카르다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보아, 보안이 취약하고 개발 접근성이 제한적이다. 그리고 이거, 이거 중요해요. 채굴 전력, 이거 <laughs> 에너지 낭비, 친환경, 이거 친환경적이지 않은 어, 채굴, 채굴 산업 이거, 예, 이게 지금, 지금 문제가 되고 이슈가 되고 있으니까 이거 잘 참고해 주시고요. 카르다노는 채굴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트워크 노드에서 돌리는 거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없어요. 만분의 일? 예, 이 정도 뭐 된다고 하네요. 예. 그 카르다노의 단점이 뭐가 있냐? 대체 카르다노는 뭐가 문제야? 하스켈 언어 때문에 뭐 개발 못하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닙니다. 하스켈 언어로 개발할 필요가 없어요. 디앱 개발할 때는. 예. 이게 써, 써놓고 솔직히 여기다 공란 쓰고 싶었는데 <laughs> 내가 뭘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썼어요. 예. 그 지금 아직 지금 런칭이 안 됐다라는 것 뿐이에요. 예. 이게 성공적으로 런칭이 되면은 하드포크가 성공적으로 됐다. 그러면은 뭐 쏟아져 나올 게 뻔하니까 연말 되면은 뭐 디앱 관련된 것들은 막 지금 현재 이더리움이 있던 것들 엔에프티 뭐 이런 거 다 쏟아져 나올 건데 뭐 뭐, 뭐 아시겠죠? 뭐 시간이 지나면 뭐 말해주겠죠. <laughs> 어떻게 됐는지. <laughs> 예. 어떤 분은 또 우스갯소리로 이제 장점이 많은 게 단점이다. 예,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뭐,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예. 여기까지. 예. 자, 마치면서 어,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 만들어서 낼 때 빌 게이츠가 윈도우에서 있던 모든 것을 아이폰에서 할 수 있다고 말 안 했다. 말했다는 적은. 어. 그는 새로운 어플리케이션 모델을 만들었고 그것이 시장에 퍼졌을 땐 결국엔 더 훨씬 좋은 유저 인터페이스를 제공했다. 예, 하스켈도 그럴 것이다. 그렇게 될 것이다. 예, <laughs> 이거는 뭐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 예, 이거는 찰스 호스킨스도 라이브 방송에 했던 말이지만 백 퍼센트 보안이 있을 수 없다. 예, 백 퍼센트 보안이 가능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보안을 모르는 사람이다. 예, 찰스 호스킨슨이 라이브 에이엠에서 언급했듯이 카르다노 플랫폼 또한 완벽한 보안을 갖고 있지 않다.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예. <laughs> 에이다 전세계 통합 자산추진위원회 위원장. 예. <laughs> 여기까지. 예. 잠시만요. 예, 여기까지. 예. 아, 저 그래도 나름대로 신경 썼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구독 좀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야 됩니다. 예. 나름대로 제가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왜 이더리움을 사야 되는지 카르다노를 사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laughs> 제가 조금이나마 아시는 분들은 아, 이제 이 자료 또 얘는 왜 초보들이 하는 이런 자료들을 올리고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모르시는 분들, 어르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예, 신경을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어르신들 관점에서 제가 설명을 앞으로 좀 많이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카르다노에 대한 정, 정보 지식이 좀 해박하신 분들은 조금 예, 이거 뭐 좀 가려서 봐도 예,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예, 음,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진짜로. 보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카르다노 예, 이번 주말에 한 번 더 영상을 <laughs> 사천 원 되면 영상 한번 다시 만들까요? 예, 아무튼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원테이크로 찍으라니까 되게 힘들다. <laughs>